당신은 나의 멋쟁이. 자, 시작해 볼게요. 오늘 궁금해. 이것이 또 나의 기분을 또 좋게 해줄 거라고 전 믿으면. 자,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. 네, 요즘 트러플이 장난 아니잖아요. 제가 얼마 전에 트러플 짜파게티 먹고 너무너무 맛있었는데 본죽에서 세상에 또 일을 냈어요. 트러플 전복죽이 나왔답니다. 트러플 자체가 3대 진미하는 이유가 맛도 맛이고 영양도 영양일 거예요. 근데 전복에다 트러플까지 합쳐서 이렇게 죽으로 만들었어요. 이게 화사님의 영향인지 아니면 원래 나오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때 맞춰서 잘 나왔고요. 전복이 이렇게 듬성듬성 들어가 있고 이 검은색은 톳이래요. 톳이고 색깔이 이렇게 좀 어두운 이유는 트러플 색깔이 아니고 전복 내장이래요. 제가 전복 내장을 좋아하진 않아서 웬만하면 집에서 엄마가 죽 끓여줄 때도 좀 빼달라고 하는데 일단은 이게 얼마나 어울릴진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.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트러플 오일과 제스트 좀 더 준비했고요. 본죽이라서 반찬은 그대로 국이랑 장조림이랑 김치랑 여기 이렇게 이게 뭐야? 그거예요. 뭔지 알죠? 그거예요. 알겠죠? 여기 오일, 여긴 트러플에 트러플이 직접 들어가 있는 거 아니고 트러플 오일이 들어가 있다고 알고요. 가격은 비싸요. 16,000원이에요. 근데 여러분 봐봐요. 이 오일 요만한 것이 이거 봐. 요만해. 꼴랑 요만한 게 30,000원이 되는 건데 이게 판매가로 했을 때 이 오일을 여기다 두른다고 생각했을 때 이 가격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전복도 있고 톳도 있고 톳도 있으니까. 자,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오일이 있으니까 한번 잘 섞이라고 한번. 이 겉에 오일이 여기 오일이 이렇게 있어. 이게 트러플 오일이네. 아, 근데 오일이 좀 샜어요. 하지만 난 괜찮아. 왜냐면 여기 오일이 또 있으니까. 이것 때문에 오일이 부족할 일은 없다고. 자, 저는 언제나 똑같이 오일이 좀 모자라면은 먹을게요. 오일이 모자라면 좀 넣어 먹을게요. 자, 일단 요만큼만 해서 먹어볼게요. 왜냐면 오일이 부족하면 오일 더 넣게. 잘 먹겠습니다. 솔직히 아까 뚜껑을 열자마자는 트러플 향이 쫙 꽤 났거든요? 근데 지금은 트러플보다는 전복 향이 더 많이 나요. 전복을 이렇게 좀 해서 그런가? 조심히, 아, 뜨거울 것 같아요. 오케이, 알았어요.
트러플 향이 많이 안 나. 일단 맛은 그냥 맛있다 맛없다로 평가했을 때 그냥 죽인데 건강한 죽 맛이에요. 맛이 없지 않아. 간도 적당하고. 근데 트러플 향이 많이 나진 않는데? 그리고 전복에 그 제가 진짜 싫어하는 내장의 비린 맛이 날까 말까 날까 말까 하다가 나 뭐게? 물어보다가 없어져. 나 뭐게? 나 있는 거 같지? 나 없지 않은데? 이러고 말아. 그러니까 그렇게 막 비려가지고 아 비린 맛이 나면 저 못 먹는데 그건 아니야. 이게 트러플 향은 안 나는데 트러플이 이 강한 걸 감싸줘서 그런가? 일단 걱정했던 전복 비린 맛은 안 나요. 안 나는데 트러플 향이 많이 안 나. 그리고 톳을 넣어놓은 이유가 알겠어. 식감 때문인 것 같아요. 뭐 이게 건강에 좋고 이런 건 모르겠는데 색깔도 솔직히 잘 맞고 전복이 많이 못 들어가잖아. 트러플 때문에 비싸니까. 그래서 식감 때문에 넣어놓은 것 같아요. 응? 전복이 씹혔다가 심심할 때 톳이 가끔 씹혀서 괜찮아요. 근데 이게 특별한 맛이 확, 확 심하진 않아. 응. 오히려 막 특별한 트러플 확, 트러플 향 이런 거 느끼고 싶으면 잘 모르겠는데 이 몸에 좋은 것들을 애기들한테 먹이고 싶은데 특별한 향이 안 나니까 그렇게 먹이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응. 이게 배달 온데 좀 시간 걸려서 뜨겁진 않아요. 이거는 근데 식감이 있어요. 이거는 식감이 살아있어, 죽치고는. 근데 트러플 입문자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걸 먹고 나면은 트러플이 무슨 맛인가 잘 모를 것 같긴 해요. 이거 있는 것만 마저 먹고 제가 트러플 오일 한번 더 부어서 먹어볼게요. 왜냐면 난 트러플을 좋아하니까. 맛있어요? 응? 솔직히 전복이 건강한데, 전복이 몸에 좋은데 내장이 몸에 진짜 좋다고 그러잖아요. 전 내장을 무조건 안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먹으면 먹을 것 같아요.
자, 이번에 오일 좀 더 부어서 먹어볼게요. 근데 솔직히 여기는 오일을 너무 많이 부으면 조금 느끼할 것 같긴 해. 이게 죽이라서. 그래도 난 좋아하니까. 자, 오일 너무 많이 안 넣을게요. 너무 많이 안 넣는다고 엄청 넣었어. 안 돼! 넌 우리 트러플 애기를 너는 보호해줘야 할 의무가 있다고. 자, 오일보다 플레이어, 그죠? 오일보다 플레이어가 나을 것 같지? 근데 요만큼 오일 뿌려보고 나머지는 요거 zest 뿌려볼게요. 트러플 향이, 이렇게 해야지 트러플 향이 나요. 확실히 트러플 향이 강해지니까 전복 내장 향은 0.01도 안 나. 근데 그만큼 감동은 없어요. 그냥 트러플 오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먹는 거지, 이렇게 먹으면 좀 그냥 느끼하기만 해요. 그럼 김치 먹어야지. 오일이니까 알았어. zest를 넣어 먹어볼게요. 이게 짜파게티에는 오일이 진짜 잘 어울리는 거였네, 확실히. 느끼하니까. 전 코딱지만큼 다 많이 먹지, 저 많이 안 먹어요. 아시잖아요. 확실히 반찬이 있어야 돼. 근데 얘도 몰라, 이게 only 트러플이 아니고 트러플 오일이잖아요. 트러플이 그냥 있으면 그냥 그걸 채 썰어서 먹으면 모르겠는데 오일이 좀 느끼해가지고 좀 약간 향이 센 음식이랑 잘 맞아요. 방금 김치나 이렇게 장조림 올려 먹었더니 되게 잘 어울려. 고기에도 진짜 잘 어울리겠다. 그리고 제가 나중에 돈을 한번 써서 트러플이 이렇게 아예 트러플 생은 못 가고 이렇게 동그란 거 이런 거 병 안에 트러플 요만한 거 한 요만한 거에 몇만 원 해. 버섯이 기름에다 넣어놓은 건 요만한 거 팔더라고요. 그 7만 얼마인가? 그거 한번 사와 볼게요. 몇십만 원 주고 이따만 거 못 사니까 그거 한번 사가지고 팔더라고. 그건 쉽게 구해요. 요즘은. 도전해볼게 내가. 궁금해. 여러분들이 안 궁금한데 내가 궁금해. <laughs> 근데 그만큼 맛있대잖아. 한번 그걸로 한번 제가 준비해볼게요. 매우 궁금해서. 근데 그것도 얘보다는 풍미가 몇 배 높을 거예요. 근데 500만원짜리는 진짜 몇십 배 높을 거예요. 내가 계란말이, 치즈 계란말이 한 다음에 요거 말고 제가 또 이렇게 올리브 아예 그냥 오일이랑 채 썰어가지고 막 이렇게 다져져 있는 그냥 양송이 버섯이랑 트러플이 조금 한 트러플 5% 정도 채 썰어져서 버무려진 그 기름에 있는 걸 제가 올려 먹었거든요. 맛있어. 풍미가 장난 아니야. 계란말인데도 달라. 음? 좀 느끼한데 풍미는 훨씬 좋아요, 진짜. 오일 더 뿌린 게. 와, 근데 나 이렇게 먹으면 진짜 내장도 먹겠다. 내장을 버터에 잘 볶아가지고 트러플 오일에 막 뿌리는 거야. 그럼 먹겠다. 내장 먹어는 봤어요. 근데 너무 비려가지고 못 먹거든요. 너무 비려. 근데 맛있다. 건강식을 맛있게 먹는 게 기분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냥보다 건강식을 맛있게 먹는 게 제일 기분 제일 좋은 것 같아. 평소에 잘 못 먹으니까. 그리고 건강하면 맛이 없잖아. 헤헤, 어린이 입맛입니다. 자, 제스트를 뿌려볼게요. 오두두두두. 제스트를 많이 뿌릴 거야. 왜냐면 나는 좋아하니까. 제 유튜브에 트러플 짜파게티 먹는 거 나오는데 그때 요거 설명 많이 해요. 그거 보세요. 아, 더 뿌려야 될 것 같아. 제스트 뿌린 거. 얘다. 얘야. 얘야, 얘야, 얘야. 희한하게 오일보다 얘를 뿌렸더니 버섯이랑 전복이 잘 맞나? 오일보다 제스트 뿌렸더니 이 전복에 내장만 말고 전복 그냥 전복향 있죠? 그 고소한 전복향. 그게 더 나아요. <gasps> 얘다. 어머. 얘는 진짜 맛있다. 얘다. 엄청 고소해졌어 지금. <gasps> 풍미에 고소함이 같이. 어머, 지금 말하면서도 여기서 혀에서 트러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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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안녕 이러고 있어. 어머 어머 맛있다. 아, 진짜 트러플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사서 먹었으면 좋겠어. 싼 가격에 트러플 향 느낄 수 있으니까.
기름 뿌렸을 기름막 때문에 전복향 다 갈아줬나봐요. 맞아요. 얘는 심지어 뭔 줄 알아요? 지금 장조림을 먹었잖아요. 그래도 맛있어. 맛없다는 게 아니고 맛있는데 그냥 얘만 잠깐 먹었을 때 풍미가 진짜 확 살았어. 이것이구만. 그리고 빨간 반찬. 이것이었어. 맛있다. 아, 행복하다. 사실 오늘 죽 아니면 잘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어제처럼 또 지금 열이 올라오긴 하는데 막 덥긴 하고 열이 올라오는데 그냥 기분 좋게 올라와요. 어제랑은 달라요. 몸도 좋아진 것도 있을 거고 그냥 건강한 음식에다가 부담스럽지 않은데 맛있으니까. 그죠? 다 먹고 푹 자면 좋아질 것 같죠? 완전 지금 완전 힐링. 근데 본죽은 다 맛있는데 김치가 맛이 없어. 맛있어. Good이에요, good. 맛있다. 맛있다. 아하. 맛있다. 트러플은 약간 좀 마지막까지도 계속 향이 맴돌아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근데 그리고 죽이라서 씹기도 편하고 맛있고 그러니까 지금 엄청 빨리 먹네, 나. 오늘 최고 빨리 먹는 먹방입니다. 트러플 부었어요? 어느 정도 부었는지 보여드릴까요? 요만큼 부었습니다. <laughs> 어우, 향 봐. 향 사랑스러워. 자.
맛있어. 이게 어쩔 수 없이 죽이니까 이렇게 같이 먹어야 맛있으니까 더 먹는 건데, 본연의 맛으로 그냥 풍미도 너무 맛있고 풍미도 너무 좋고 너무 고소한 이 본연의 맛을 확 느끼고 싶을 땐 그냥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아, 맛있어. 트러플 좋아하는데 트러플 함유가 많은 걸 먹기 힘들다. 비싸서. 딱 저 같은 분들 무조건 제스트 사세요. 공서체입니다. 정색했습니다. 진짜 좋아요. 잘 먹을 이쯤에서 향이 너무 많이 나는 트러플 죽을 먹다가 좀 덜 나는 거 먹어볼까? 감흥이 없겠지? 달라 달라 너무나도 달라 훨씬 이게 맛있어. 이렇게 풍미가 좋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다가 그냥 일반을 먹으면 절대 먹기 싫죠. 맛있어. <clears throat> 와, 맛있다. 사실 저희 집에 이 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훨씬 훨씬 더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은데 아주 건강하고 아주 맛있게 오늘 아주 아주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다들 건강 챙기세요. 환절기 조심하세요. 뿅!